대감마님! 이놈 여기가 어디라고?
내 집 담은 왜 넘었느냐?
제가 누군지는 중요치 않습니다. 아실 필요도 없고요. 그저 전할 것이 있어 왔습니다.
대감마님.
이것이 어찌 네 손에 있느냐?
보내신 서신들이 안 간 모양입니다. 나머진 태워졌고 하나 남은 걸 제가 얻었습니다. 누군가 이 댁을 노리고 있다는 뜻일 겁니다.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입니다.
외놈 의복을 입고 담을 넘은 자의 말을 날더러 믿으란 말이냐?
제가 받은 돈이 있어서 당분간 조선인입니다, 어르신.